안녕하세요. 피부과 전문의 이상주입니다. 오늘은 켈로이드 흉터, 특히 귀에 생긴 켈로이드 흉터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어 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켈로이드 흉터의 일반적인 것이 궁금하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동영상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켈로이드가 생기는 것은 우선 상처가 나야지만 켈로이드가 생깁니다. 귀의 상처 중에 제일 대표적인 것은 귀걸이를 위해서 귀를 뚫거나 피어싱을 위해서 귀를 뚫는 경우에 켈로이드가 잘 생깁니다. 그 외에도 귀에 염증이 생기거나 여드름이 생기는 경우에도 켈로이드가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켈로이드 피부라고 해서 귀를 뚫는다고 무조건 켈로이드가 생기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켈로이드 체질인 사람이 양쪽을 다 귀를 뚫더라도 한쪽에만 생기는 경우도 종종 있고, 또 어떨 때는 생기고 어떨 때는 생기지 않는 경우가 있는 것으로 봐서는 어떤 몸의 컨디션이 안 좋거나 상처가 큰 경우에는 켈로이드가 잘 생기고, 그 켈로이드의 역치를 넘지 않는 경우에는 켈로이드 흉터가 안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귀를 뚫지 않으면 켈로이드가 안 생기기 때문에 가능하면 귀를 뚫지 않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귀에 켈로이드가 생기지 않는 예방법 중 가장 중요한 것은 사실은 귀를 뚫지 않는 것입니다. 특히 이제 피어싱과 같이 아주 굵고 깊게 뚫지 않는 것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꼭 필요하게 귀를 뚫게 된다면 초기에 염증을 잘 조절하면 켈로이드 흉터가 생기는 것을 좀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몸 컨디션도 영향을 많이 주기 때문에 귀를 뚫을 때는 몸이 너무 피곤하거나 음주와 같은 것은 삼가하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귀켈로이드 흉터를 치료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대표적인 방법이 수술을 이용하는 방법도 있고요. 주사를 이용하는 방법도 있고, 레이저 치료를 하는 방법도 있고, 냉동 치료를 하는 방법, 그리고 방사선 치료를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우선 각각을 좀 알아보면 수술적으로 귀켈로이드 흉터를 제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다만 수술적인 치료 방법은 어, 재발률이 조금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어, 수술 이후에도 정기적인 관찰과 주사 치료가 필요하게 됩니다. 주사 치료는 켈로이드 흉터가 작은 경우에는 효과적입니다. 어, 쌀알 크기 이상 콩알 크기가 넘어가면 일반적으로 주사 치료만으로 켈로이드 흉터가 좋아지기는 어렵습니다. 그 외에 레이저를 이용해서 수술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칼에 비해서 출혈도 적고 그리고 상처가 빨리 아무는 장점이 있어 재발률이 상대적으로 떨어지는 것, 효과가 있습니다. 그 외에 냉동을 이용해서 귀켈로이드를 치료하는 방법도 있는데요. 어, 귀켈로이드를 완전히 없애는 것이 아니라 사이즈를 좀 줄이고 진물이 오래 난다는 단점이 있어 일부 병원에서만 시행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외에 방사선 치료도 이론적으로 할 수 있지만 귀 켈로이드에는 잘 사용하지 않고 있고, 우리가 몸에 있는 켈로이드를 제거한 이후에 재발을 막기 위해서 부분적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만 방사선 치료는 몸의 다른 부위나 피부에 큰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방법은 아닙니다. 최근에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레이저 수술을 이용해서 귀에 있는 켈로이드 흉터를 제거하고 정기적인 관찰을 통해서 재발을 막는 방법이 효과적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지금까지 피부과 전문의 이상주였습니다. 혹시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이나 카카오톡으로 문의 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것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또는 어, 구독 신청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